휘발유와 디젤류 가격을 두배 정도를 인상하면서 을 촉발된 사태입니다. 처음에는 공공버스와 화물차, 스쿨버스의 파업으로 난항을 겪다가 인디애나 공동체들이 에카드로 수도 끼도로 상경을 하면서 반정부 시위로 변질된 사태입니다. 에카드로의 치안상황은 매우 안 좋은 상태입니다. 에카드로는 현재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상황이며 일부 지역에서는 밤 8시부터 그다음 오전 5시까지 통행 금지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게 음... 조식이 무료라서 호텔 대리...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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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다 탔어 너무 캐치한 느 지금 호텔에서 키토 시내에 있는 한인민박으로 이동 중입니다. 모든 관광지가 키토 시내 근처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동을 해야 돼요. 공항에서 이제 제가 예약한 한인민박까지 한 40분 정도 거리예요 버스로. 어 일단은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점까지 가야 돼 가지고 so no bus today. No service a v a i l a e So no bus today. 디오 디오코카 no 보스 노보스 투데이 tomorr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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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one bus over, no over vamos p yo r i e n d 23, o l i c a me d i o f r e 23 21 09 sorry sorry 가 그러니까 버스로 가면은 한 3달러면 갈 거를 지금 파업 때문에 2 3 달러나 내고 가야 돼. 택시? 우버? e 택시? Nice car. You know, you know, 현대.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택시. So you know yellow t a uh. 도중에 계속 밖을 보고 있는데 택시는 간간히 있어요 간간히 있는데 버스가 아예 없습니다 진짜 내일부터는 또 당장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걱정이 되긴 하네요 어.. 54? Yeah, 54. 54. 54. 54. 54. 54. 54. 55. 5네 55. 55. 55. 55. 55. 5 사람들 5이 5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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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나좀 보러 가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아, 아, 택시 타고 왔어요. 공항버스가 파업이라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지금 숙소 아주머님께 여러 얘기를 들었는데, 관광지들을 다 우버를 이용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교통비적인 측면이 많이 부담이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랑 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숙소를 예약한 사람들이 한 3, 4명 있었다고 해요 근데 키토까지 오는 길이 다 막혀가지고 도착이 불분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방도 8인실인데 지금 보면은 이 넓은 방을 혼자 써야 됩니다. 시내라도 좀 나가볼 계획입니다. 혼자 카메라 하나 들고 유심도 좀 사고 현지 음식도 좀 먹어보고 남미에 왔다는 거를 몸소 좀 체험을 하고 싶어요. 그냥 무작정 다짜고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서 5분 정도 되는 거리에 규모가 좀 있는 백화점이 있다고 해서 유심도 사러 가는 중입니다. 푸드코트도 후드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 가격 좀 봐보고 괜찮으면은 아마 밥도 거기서 먹을 것 같습니다. 딱 봐도 백화점 삘이 나거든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그래서 유시미가 필요한거에요 네1이거3달러 10달러를 추가하면은 3기가짜리를 추가시킬 수 있네요 그래서 아마 토탈 1 3달러인것같아요 그래서 so, 토탈 13달러에요? 네 yeah. 미층에푸드코트가있다해서 구경한 을번가보겠습니다꽤큰데뭐를 먹을, 까나다 맛있게. 생겼네. What does i mean? 3.99. 아, 이드 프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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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 h Okay, I will take this. What? Five rice chicken? Yeah. How much? How much yet? That place doesn't have drink. We can complement a drink. Maybe a lemonade, strawberry, juice. coke. Diet uh, coke. Diet coke? Okay? Yeah, Diet coke. Is... It's please 559. 559. Yeah. 399 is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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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te uh, and $1.60 is the coke. Uh, because it's the bottle. Uh, and the the rice. 치2가배 12달러 정도면 밥 먹을만 한것 같아요 점심 겸저녁을 먹을 거라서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삘꽃쳐가지고 볶음밥 하나만 시키려다가 치킨까지 시켰습니다 와우 치킨 하나 드실 수 있어요? 엄청 많아요 네. 네. 아니 잘못 시킨 거 같은데? 아 이거 잘못 시킨 거 같아요 아니 그니까 치킨이라고 써있어서 저는 치킨 조각 몇 개인 줄 알았는데 약간 치킨 볶음밥 같은 거였나봐요 13달러에 이 가격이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공항에서 햄버거 15달러에 먹은 거 생각하면은 와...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너무 아까운데 짜긴 한데 맛있네요 아버지는 숙소 싸가지고 먹가야 되고 왔습니다 다못 먹겠어요 절대 다못먹어요 근데 음식에 지금 불향도 들어와 있고 와, 엄청 맛있습니다 밥풀이 약간 흩날리는 밥풀 같긴 한데 음. 와, 새우가 많이 먹었으니까 주변에 이제 공원 하나 찾아서 소화 좀 시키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공원 같은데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될것 같아요. 시내 한가운데에 공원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흑살장도 있고 일단 숙소에 가서 아이템 장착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 바퀴를 둘러보면서 공원 조깅 한 시간 정도 한 다음에 숙소 가서 오늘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If you wanna play again, let's go. Yeah, let's go. But here playing. Two on two? No, let's just play one-on-one. Ah one. Uh, yeah yeah. Action! Huh? Okay. 샤워를 하면서 거울을 보니까 피부가 진짜 엎어진 수준이 아니라 이 정도 박살이 났더라고요. 그게 이제 새우를 20개 정도 먹었어요. 그랬더니 지금 피부가 보이시나요? 와, 그냥 완전 알러지가 다 났어요 지금. 하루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있나요? 아까 맛있게 먹었으니까 그 대가를 치료해야죠. 네. 오 이거 뭐야?